당신의 마음이 무거운 날, 혼자서는 도무지 견디기 힘든 날엔 부처님의 말씀 한 줄이 그림자진 마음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기도 해요. 이제 그 말씀들을 하나씩 마음에 새겨보려 해요. 그녀는 요즘 자꾸만 지난 날을 떠올렸어요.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 선택이 아니었다면 어땠을까? 잠들기 전에도 식사를 하면서도 마음 한편이 늘 묵직했어요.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스님이 전해준 한 구절이 있었어요. 지나간 일에 머무르지 말고 오지 않은 일에 미리 염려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바르게 살아가라. 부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문장을 듣는 순간 그녀의 숨이 잠시 멈췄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자신은 지금을 거의 살고 있지 않았다는 걸요. 매일 후회하고 아직 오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며 마음을 갉아먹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날 밤 그녀는 처음으로 마음을 비우는 연습을 했어요. 촛불을 켜고 그 말씀을 조용히 되뇌었어요. 지금 이 순간을 바르게 살아가라. 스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과거는 그림자이고 미래는 안개이며 지금은 등불이다. 그녀는 마음속 그림자에서 벗어나 작은 등불 하나를 바라보았어요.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는 이 자리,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부처님 말씀은 말 한마디로 현실을 바꾸진 않아요. 하지만 그 말이 마음을 바꾸고 마음이 삶을 조금씩 바꾸게 해요. 오늘 그녀는 다짐했어요. 지나간 일은 내려놓고 지금의 나를 바라보자. 진짜 평온은 있는 그대로의 지금을 마음속에 받아들일 때 피어난다는 걸요. 그녀는 어느 날 문득 이유 없이 마음이 답답했어요. 밖에 나가도 누굴 만나도 무언가를 해도 그 막막한 느낌이 가시질 않았어요. 나만 이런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 우연히 듣게 된 법문 속 말 한마디가 그녀를 멈춰 세웠어요. 모든 괴로움은 마음에서 온다. 마음을 다스리면 괴로움은 사라진다. 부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문장이 가슴에 부딪히는 순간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그렇다면 이 괴로움도 결국 내 안에서 만든 것일까? 그녀는 스스로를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마음 안에는 비교, 원망, 그리고 채워지지 않는 욕심이 있었어요. 이 정도면 괜찮아. 이만하면 충분해. 그런 생각보다 왜 나는 안 될까?
왜 저 사람은 나보다 잘 될까? 그 마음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었던 거예요. 그녀는 그날 이후 하루 한 번씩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요? 그 질문 하나로 감정이 정리되고 생각이 다듬어졌어요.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괴로움은 이미 반 이상 사라진 것이다. 그녀는 이제 괴로움이 올라올 때면 그 감정을 억누르기보단 조용히 바라봐요. 아, 또 불안이 왔구나. 지금은 그냥 가만히 있자. 그러면 그 불안은 이상하게도 조금씩 가라앉았어요. 그건 누가 해결해 준 것도 아니고 현실이 바뀐 것도 아니었지만 마음을 바꾸는 연습이었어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이 평온하게 보인다. 그녀는 이제 알아요. 세상이 괴로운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은 자기 자신이 다스릴 수 있다는 것도요. 오늘 그녀는 거울 앞에 앉아 말해요. 괜찮아. 지금 이 마음도 내가 품어줄 수 있어. 그게 부처님께서 주신 두 번째 지혜였어요. 그날 그녀는 유난히 하루가 길게 느껴졌어요. 마음은 흐트러지고 작은 일에도 예민해졌고 괜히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웠어요. 이 감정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혼잣말처럼 흘러나온 그 말에 스스로도 지쳐버린 느낌이었어요. 그때 우연히 들은 부처님 말씀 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다독여 주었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이 마음을 조용히 덮었어요. 그래, 지금 이 괴로움도 이 답답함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야. 그녀는 그 말 속에서 시간이 가진 자비를 떠올렸어요. 아무리 힘든 날도 매섭던 겨울도 결국엔 봄을 품고 지나가듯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영원한 기쁨도 없고 영원한 슬픔도 없다. 모든 것은 흐른다. 그녀는 그날부터 하루에 한 번 스스로에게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이 순간도 지나가고 있어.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덜 무겁게 했어요. 힘든 감정이 올라올 땐 억누르지 않고 그저 가만히 두었어요. 그러면 그 감정도 바람처럼 스쳐가듯 조금씩 멀어져 갔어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다. 그녀는 이제 무엇이든 붙잡지 않아요. 기쁨도 슬픔도 모두 지나갈 것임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힘든 일이 있어도 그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려요. 이 또한 지나가고 있어요. 그 말이 그녀를 지켜주는 가장 조용한 자비였어요. 그녀는 어느 날 길을 걷다 갑자기 눈물이 날 뻔했어요. 별일도 없었는데 마음이 이유 없이 가라앉았거든요. 평소 같았으면 그 기분을 떨쳐내려 친구를 만나거나 음악을 틀고 집안을 정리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날은 다르지 않았어요. 그녀는 조용히 앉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기로 했어요. 그때 들려온 부처님 말씀 하나가 있었어요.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은 달라 보인다. 그녀는 처음엔 이 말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세상이 달라지려면 현실이 바뀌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의문이 들었죠. 하지만 명상 중 스님의 말을 들으며 조금씩 실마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세상이 어지러운 게 아니라 마음이 어지럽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비우면 같은 풍경도 달라 보입니다. 그 말에 그녀는 기억을 떠올렸어요. 예전 마음이 편안했던 어느 봄날에는 지하철 안에서도 웃을 수 있었고 시장길에서도 꽃을 본 것처럼 느꼈어요. 반면 마음이 어지럽던 날에는 햇살마저 짜증스럽게 느껴졌죠. 그녀는 깨달았어요. 내 마음이 곧 세상의 창문이었구나. 그날 이후 그녀는 아침마다 짧은 명상을 시작했어요. 눈을 감고 호흡을 느끼며 마음을 가만히 내려놓는 연습이었어요. 바깥 풍경은 여전했지만 자신의 마음이 가벼워지니 소음도 작아졌고 길가에 핀 꽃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맑게 하라. 그것이 세상을 맑게 보는 첫걸음이다. 이제 그녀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고요를 찾아 잠시 멈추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그 순간마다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다가왔어요. 오늘 그녀는 조용한 찻잔을 들며 중얼거려요. 마음을 비우니 세상이 참 예뻐졌네요. 그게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마음 수행의 시작이었어요. 그녀는 언제부턴가 사람들 앞에서 자꾸 작아지는 자신을 느꼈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했는데 늘 부족하다는 소리를 들었고 때론 무시당하는 느낌에 혼자서 눈물 흘린 날도 많았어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그 생각은 자신을 더 괴롭게 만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불교 경전을 읽다 마주한 한 구절이 그녀의 마음을 붙잡았어요. 천명을 이긴 자보다 자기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하다. 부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녀는 그 문장을 읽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내가 싸워야 했던 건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두려움이었구나. 그녀는 다시 돌아봤어요. 자신을 자꾸 작게 만드는 말들, 비교 속에 무너졌던 마음들, 사람들의 시선에 휘둘리던 하루들. 결국 가장 괴롭혔던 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마음 안에 있었던 그림자였어요. 스님은 말했어요. 자신을 이기는 길은 누구보다 자신을 먼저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그날부터 그녀는 마음속 작은 승리를 하루에 하나씩 쌓기 시작했어요. 불안할 때 도망가지 않고 앉아있기, 실수했을 때 자책 대신 다정하게 말하기, 잘한 일엔 스스로 토닥여주기. 그 모든 것이 조용한 싸움이었고 조용한 승리였어요. 며칠 후 그녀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은 누구보다 나 자신이 내 편이 되어주는 기분이에요. 그 말엔 잔잔한 미소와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이긴 자만이 세상을 고요하게 마주할 수 있다. 그녀는 이제 세상을 바꾸려 애쓰기보단 자신을 더 따뜻하게 안아주는 법을 하나씩 배워가고 있어요. 진짜 강한 사람은 소리치며 싸우는 이가 아니라 자신 안의 불안을 조용히 끌어안는 사람이에요. 오늘 그녀는 거울 앞에 선 자신에게 인사해요. 오늘도 가장 어려운 싸움을 잘 견뎌주었어요. 그녀는 요즘 무언가를 이루지 못하면 자신이 뒤처지는 것 같았어요. 성취도, 물질도, 관계도 모든 게 마음을 짓눌렀어요. 이 정도는 가져야 하지 않을까. 이 나이쯤이면 이뤘어야 하는데 그 생각들이 하루 종일 따라다니며 삶을 무겁게 만들었어요. 그런 날 법문 속 부처님의 말씀 하나가 그녀의 마음에 다가왔어요. 욕심은 채울수록 더 목마르다. 버릴수록 평안해진다. 그 말이 마음 깊숙이 박혔어요. 그녀는 문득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토록 허덕였는지 돌아봤어요. 남들의 시선이 무서워서 스스로 초라해 보일까봐 늘 더, 더만 외치고 있었던 거예요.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욕심은 처음엔 우리를 이끄는 듯하지만 결국 우리를 삼킨다. 그녀는 조금씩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 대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해보기, 무엇을 증명하려는 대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기. 그리고 그럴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어요. 친구가 더 좋은 차를 사도, 누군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들어도 예전처럼 조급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속도대로 걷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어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버리는 자가 진짜 얻는 자이다. 그녀는 이제 무언가를 더 가져야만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마음의 짐을 하나씩 내려놓을수록 내면엔 더 많은 여유와 고요가 찾아온다는 걸요. 오늘도 그녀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말해요. 지금 이대로도 나는 충분히 괜찮아요. 이 마음이 곧 가장 큰 평안이에요. 그녀는 자주 에스엔에스를 보며 한숨을 쉬곤 했어요. 다른 사람의 삶이 늘 더 빛나 보였고 자신은 어딘가 부족해 보였거든요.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할까? 왜 나는 늘 여기서 머무를까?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자존감은 자꾸 낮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법문에서 들은 부처님의 말씀이 가슴을 울렸어요. 남과 비교하지 말라. 모든 인연은 다르며 모든 꽃은 각자의 계절에 핀다. 그녀는 그 말 앞에서 한참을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구나. 나는 나만의 계절을 기다려야 했던 거구나. 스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남의 꽃을 보고 자신의 씨앗을 버리지 말라. 씨앗은 흙 아래서도 자라고 있다. 그녀는 그 말을 마음에 조용히 새겼어요. 그날 이후 비교가 밀려올 때마다 마음을 다잡았어요. 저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인연, 내 삶은 나만의 시간 속에서 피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은 고요해졌어요. 남의 기쁨을 부러워하기보다 지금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려 했어요. 그녀는 이제 성공의 기준도 행복의 모양도 남과 같을 필요 없다는 걸 알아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비교를 멈추면 그 자리엔 감사가 피어난다. 오늘 그녀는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봐요. 내가 피울 꽃은 아직 피지 않았을 뿐 분명히 자라고 있어요. 그게 그녀의 믿음이자 조용한 수행이 되었어요. 그녀는 늘 더 나아져야 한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다그쳤어요. 이 정도는 해야지. 지금의 나는 아직 부족해. 그런 마음은 더 열심히 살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스스로를 쉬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법문 속 부처님의 말씀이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어요. 스스로를 자책하지 말라. 있는 그대로의 너도 이미 하나의 완성이다. 그녀는 그 말을 들으며 조용히 울고 싶어졌어요. 나는 언제 한 번이라도 지금의 나를 괜찮다고 말해준 적 있었을까? 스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받아들이는 순간 세상의 무게가 가벼워진다. 그녀는 그날 밤 거울 앞에 앉아 자신에게 말을 걸어봤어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줘서 고마워. 실수했지만 그래도 잘 견뎌줬어. 그 말은 누가 대신 해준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건넨 작은 위로였어요. 그리고 그 위로는 생각보다 큰 울림을 주었어요. 이제 그녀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아요. 모자라 보여도 조금 느려도 그 모습 그대로 사랑받아 마땅하다는 걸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할 때 마음은 자유로워진다. 그녀는 지금 자신을 꾸미기보단 있는 모습을 껴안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완성이 아닌 과정으로서의 나, 그 자체로 충분하다는 자각. 오늘 그녀는 조용히 속삭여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해요. 그 말이 스스로에게 건네는 가장 따뜻한 자비가 되었어요. 그녀는 바쁜 하루 끝에 소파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어요. 오늘도 큰일은 없었지만 마음은 늘 허전했고 뭔가 부족하다는 기분이 들었죠. 그러다 문득 어머니가 자주 하던 말씀이 떠올랐어요. 밥 한 끼 잘 먹고 잠 잘 수 있는 것도 복이란다. 그 말이 예전엔 단순하게 들렸지만 지금은 마음 깊이 다르게 와닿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불경 속에서 만난 부처님의 말씀, 감사는 복을 부르고 불만은 복을 밀어낸다. 그녀는 그 말을 보고 한참 동안 생각했어요. 나는 요즘 무엇에 감사하며 살고 있었을까? 눈앞의 행복은 당연한 것처럼 지나치고 없는 것만 바라보며 마음을 괴롭히고 있었던 거예요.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큰 복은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날부터 그녀는 작은 감사노트를 시작했어요. 오늘 커피가 따뜻했다. 버스가 바로 왔다. 친구의 문자에 마음이 놓였다. 그런 사소한 일들이 하루를 따뜻하게 바꾸기 시작했어요. 감사할 것을 찾으려다 보니 삶 속엔 생각보다 많은 선물이 숨어 있었어요. 마음은 점점 부드러워졌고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엔 잔잔한 미소가 늘 함께 했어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감사의 마음을 지닌 자는 그 어디에서도 복을 얻는다. 이제 그녀는 무언가 대단한 일이 없어도 마음 한구석이 항상 따뜻해요. 오늘도 그녀는 기도를 올리며 말해요. 부처님, 이 작고 소중한 일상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마음이야말로 제 삶의 가장 큰 복이에요. 그녀는 요즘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마음이 자꾸 흐려졌어요. 모든 길이 불확실하게 느껴졌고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혼자 걷는 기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래된 노트에서 발견한 한 문장이 그녀를 멈춰 세웠어요. 마음이 가는 곳에 길이 생기고 그 길 위엔 인연이 자란다. 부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녀는 생각했어요. 지금 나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 그동안 누구의 기대, 세상의 기준에 맞춰 길을 찾으려 했지만 정작 자신이 정말 원하는 건 묻지 않았던 거예요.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자신의 마음을 따라 걷는 자는 방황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그녀는 그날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과 대화를 나눴어요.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 무엇을 할 때 마음이 가장 평온했지? 질문은 단순했지만 그 답을 찾는 시간은 깊고 조용했어요. 그리고 서서히 자신만의 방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누구도 정해주지 않은 길, 하지만 자신만은 선명히 느낄 수 있는 길이었어요. 그녀는 다짐했어요. 남들이 뭐라고 해도 괜찮아. 이 길은 내가 마음으로 선택한 길이니까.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길은 원래부터 있는 것이 아니라 걷는 마음에 따라 생겨나는 것이다. 그녀는 이제 막막함 속에서도 마음이 향하는 곳을 따라 천천히 걸어가요. 그리고 기도해요. 부처님, 제 마음이 향하는 이 길 위에 따뜻한 인연과 자비의 빛이 함께하게 해주세요. 두려움이 와도 마음 잃지 않게 해주세요. 그녀의 발걸음은 여전히 조심스럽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건 확신이 아니라 마음을 믿는 가장 깊은 수행의 시작이었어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이 평온해진다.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 한켠을 따뜻하게 해주었길 바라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등불의 길을 함께 걸어주세요.